안녕하세요. 쪽집게최보살입니다. 힘있게 해야 되는데 기운이 조금 후달려. <laughs> 자, 정미생 양띠를 말씀드리려고 앉았습니다. 정미생 양띠들은 작년, 재작년 좀 좋았죠. 그런데 올해는 그 쥐해고 하얀 쥐의 해인데 정미생 양띠는 쥐와 양의 관계는 원진살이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원진이라는 것은 친구 관계가 끊어지고 가족 관계가 이별을 하고 또 잘 만나던 남녀 관계가 부서지라는 해운년이고 금전이 손실이 되고 명예가 깨져버리라는 그런 나쁜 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그 해운년에 살이 껴있냐 안 껴있냐 요거에서 많이 금전이 들어오냐 안 들어오냐 요 차이도 있고, 올해 내가 발복을 하냐 못하냐도 이 살이 그렇게 중요한 겁니다. 사실은 우리가 우리 무당 선생님들은 철학관을 운영하는 그런 선생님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살에 대해서 얘기를 잘 안 하시지만, 또 이 무당 선생님들이 또 그 부분을 잘 안 하시는 분도 있고 얘기를 하시는 분도 있지만, 제 생각에는 물론 뭐 우리는 0점 신점이지만 살과도 좀 나한테 불편함을 줄 수 있고, 그 살이 나를 힘들게 할 수 있고, 그 살이 나를 아주 죽을 만큼 고생을 시키는 게 이 살이다. 그래서 이 원진살 참 힘든 겁니다. 그래서 어려운 건데, 정미생 남자들은 원래가 보면은 정미생들이 이렇게 상담을 받아 보시고 오시고 하시는 분들 보면은 머리가 좀 좋은 편이에요. 순발력이 빠르고, 예를 들어서 뭐 무슨 말을 한다 그러면 상담을 하면 빨리 무슨 말인지를 알아듣고, 예를 들어서 뭐 유머 일번지나 이런 거 TV를 보실 때도 개그맨이 하는 소리 듣고 하하 하고 크게 웃는단 말이에요. 여럿이 앉아 있는데 그 말은 뭐냐면 IQ보다 EQ가 높아. 이해력이 빨라요. 그래서 빨리 웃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해 정미생들이 근심 걱정이 많이 생기는 해운년이에요. 근데 언제부터? 작년부터. 작년부터 심해지는 해운년이고, 자식에 대한 걱정이 많이 생겨서 근심으로 살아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건 통계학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또 이 정미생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열심히 사는데 힘들어서 숨이 칵 막힌다 하시고 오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뭐든지 내가 나쁠 적에는 희한하게 뭐 돈이 막힌다던가, 아니면 갑자기 누가 나한테 와서 아쉬운 소리를 한다던가, 예정에 없는 일이 들어올 때가 문제다. 쪽집게 보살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계획에 없던 갑자기 사람이 찾아와서, 자주 안 보던 사람이 찾아와서 형님 나 이래저래 저래 이래해요. 좀 살려주세요 하고 눈물 콧물 빠뜨리면 마음이 약해져서 보증을 서주거나 도장을 찍어주고 사인을 해주고 가슴 아프고 통곡칠 일이 있다. 쪽집게 최보살이 오늘 이렇게 앉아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살고 근면 전략해서 살았는데 한 방에 돈이 싹 날아갈 수 있다는 거 또 이렇게 찝어드리려고 합니다. 열심히 다 이렇게 살았는데 내 돈이 통장에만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 내 신용도 저는 돈이라고 생각을 해요. 내 신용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를 찾아온 거고, 내가 명예가 있으니까 찾아오지, 내가 거지 얼렐레 해봐 절대 안 와. 나한테 빼먹을 게 있으니까 온 거야. 그래서 도장 조심하시고 사인 조심하시라. 그리고 이 양띠 여러분들이 잘못하면은 돈이 확 올라오는 시기에 싹 다 몰아서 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올해 싹 다 나갈 수 있으면 어떻게? 방법은 또 있다는 거야. 어떻게? 주식을 투자를 하시든지, 아니면 보통 하는 것이 부동산에 투자를 하시잖아요. 근데 최보살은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주식보다는 부동산에 잘 받으지 투자해라. 나갈 돈이잖아요.
나갈 돈을 내가 갖고 있으면 어느 누가 와서 또 눈물을 흘리고 콧물을 흘릴 줄을 모르고 어느 사람이 형제간이 와서 야 이만 저만 저만 이만 나 좀 도와줘 이러면 또 마음이 약해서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그렇게 돈이 나갈 돈이니까 그냥 부동산에 투자를 하면 돈이 안 쓸어 나가잖아요. 아, 재수가 좋으면은 응? 땅값이 오르고 하지만은 그래도 안 오른다 해도 원금은 까지지를 않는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기미생 여러분들 돌덩어리도 두들겨라. 잘못하면 힘을 잃을 수 있는 해가 된다. 실력 발휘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잘못하면은 큰 고난에 처하게 되고 근심 걱정이 떠날 날이 없는 연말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정미생 남자분들도 그렇고 여자분들은 또 이렇게 힘이 강해집니다. 올 하반기에. 그래서 여성분들은 다른 거는 크게 걱정할 게 없고 남성분들한테 하는 소리니까 참고하시고, 또 이 신경이 예민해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내가 바쁘게 일에 묶여 살면은 괜찮은데 내가 원진이 있다 보니까 살얼음을 걸어. 그러면 내가 늘 피곤하단 말이에요. 신경이 예민해 있기 때문에 자식에 대한 근심 걱정으로 힘이 들고 마누라에 대한 걱정으로 힘이 들고 원진이기 때문에 가정이 산란해지기 때문에 아빠이기 때문에 가장이기 때문에 계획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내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꾸 불안불안해지는 게 이 원진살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최보살은 말을 하고 싶어요. 기억력이 좀 떨어질 겁니다. 머리가 좀 흐려질 거예요. 눈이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다고 봉사되는 거는 아니야. 신경과민으로 인해서 그럴 수 있다. 그래서 최보살은 딱 말을 해주고 싶어요. 뭐? 로즈마리를 하나 갖다 놔라. 그래서 내 잠자는 방에 로즈마리를 갖다 놓고 머리를 맑혀주는 그 향이 있잖아요. 로즈마리가. 그래서 갖다 놓으면은 좀 맑아지고 머리도 좀 맑아지고 조금 그 향에 잠시 잠깐이라도 좀 이렇게 힘들었던 것이 잠시 잠깐이라도 내려놓을 수가 있거든요. 다른 데 신경을 쓰니까. 그래서 새로운 물건도 사다 놓으시고 운동도 하시고 또 나가서 사람도 만나고 모임도 만나시고 골프도 치시고 여유가 되시면은 공 하나 사서 축구도 열심히 땀 흘리가시면서 하시는 것이 방법이라고 최보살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정미생 여러분들 딱 한 번, 한 띠만 찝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인감도장 조심하시고 사인 조심하시고 갑자기 찾아오는 일가 친척들, 친구들, 후배들 조심하시라고 쪽집게 최보살이 찝어드립니다. 명심하시고 아 그때 그 선생님이 말씀하신 게 이거구나 하고 후회해봐야 버스 지나가고 손 흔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심하시고 올 가을에 이 건강 쪽으로 신경 좀 쓰시고 교통사고수 좀 조심하시고 음력 6월을 잘 넘어가시라고 찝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